여러분들 지금 생명이 있어서 여기 오셨죠? 동명불원 오셨죠? 제가 생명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법문을 하고 있죠? 그럼 그 생명이 뭐예요? 우리 부처님 말씀한 참생명 말고 있지도 아니하고 없지도 아니한 그 본래 자리 말고 인간들이 말하는 생명, 모양 있는 생명, 뭘 생명이라 그래요? 여러분들이 한평생 생명을 만들어 보셨어요? 나는 내 생명 만들어 본 일이 없어. 그럼 내 생명이 뭐요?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가 만들어 놓은 산소, 공기를 호흡을 통해서 빌려다가 쓰는 공기에서 빌려온 생명이고, 십 분만 공기를 빌려오지 못하면 여기서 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사람이 아니요. 십 분 숨 안 쉬고도 살 수 있으면, 아, 내가 귀신인 걸 내가 사람인 체했구나. 그건 귀신이요. 그럼 공기가 없어도 못 살고, 떠다니던 구름이 물이 돼가지고 비가 되면 그 물을 얻어 마시고 물에서 빌려온 생명이고, 땅에서 나온 음식, 땅에서 나온 기운을 갖다가 이제 빌려다가 내 생명을 만들고, 떠오르는 태양에서 열량, 그러면 지수, 화, 풍 네 가지 우주 생명을 빌려올 수 있을 때만 내 생명이지, 그거 못 빌려오면 어떻게 돼요? 돌아가시는 거예요. 돌아가시는 거예요. 서양에서는 죽었다 그러고 우리 동양에서는 돌아가셨다. 혜국 스님 돌아가셨다.